이거 약수를 전부 다 곱하면 뭐가 될지에 대한 문제야. 약수를 전부 다 곱하면이야. 됐지? 이게 대신에 먼저 뭐부터 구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모든 약수의 개수, 이 두 개가 좀 별개야, 별개. 근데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기는 알아야 된다. 이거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 개수? 12를 예로 들어볼게. 이거 중1 때 약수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했었냐면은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해. 그치? 소인수 분해하고 난 다음에 약수 구할 때 표를 그려, 이렇게. 얘 약수. 얘 약수는 1부터 시작해가지고 2랑 2 두 개까지. 자, 이걸 조금 더 유식하게 적으면 2의 0제곱, 2의 1제곱, 2의 2제곱 이렇게 3개. 요거 1이야, 1. 그 다음에 요거 3의 약수는 1과 3이야. 쫙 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오는 거 1 곱하기 1, 1 곱하기 2, 1 곱하기 4, 3 곱하기 1, 3 곱하기 2, 3 곱하기 4 해서 총 약수를 구할 수 있었단 말이야. 자, 약수를 구하는 방법도 소인수 분해고 약수의 개수도 소인수 분해인데 지금 궁금한 건 여기. 요거 몇 개요? 여기 3개고 여기 2개니까 총 6개 나오는 거잖아? 일단 요거 6개인 거 이해돼? 자, 6개인 걸 안 상태에서 두 번째, 자, 초등학교로 돌아가서 12의 약수를 구하라고 하면 니들 실제로는 이렇게 안 하고 12 정도는 어떻게 해? 이렇게 하지? 더 없네, 이렇게 하지. 그치? 자, 그럼 여기가 핵심이야, 여기. 자, 봐. 내가 모든 약수를 곱할 거라고 했잖아. 그럼 이걸 이렇게 다 곱해 갈 거야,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서 곱해서 2 곱하기 6 곱하기 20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곱할 거야. 1 곱하면 얼마야? 12. 이거 곱하면 얼마야? 12. 이거 곱하면 얼마야? 12. 그럼 여기 12가 몇 번 곱해져? 3번 곱해지잖아, 맞지? 근데 이 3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3의 의미. 이 3이 어디서 나왔을까? 자, 전체 약수가 몇 개? 6개인데 이렇게 끝에서 짝지으면 절반으로 줄어들겠지? 그러니까 12가 3개인 거야, 3개. 이거를 12의 6의 절반. 이 6이 어디서 나온 거야? 여기서 나온 거야.
이게 약수의 곱이라고. 약수의 곱. 여기까지 이해돼? 자, 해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해볼게. 72는 약수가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소인수분해 하시는 겁니다. 72는 2의 세제곱, 3의 제곱이거든? 그럼 약수가 몇 개일까요? 요게 3이기 때문에 여기 4개 나오고, 맞지? 요게 2니까 3개 나와서 총 12개의 약수가 있다. 이해돼? 12개 약수가 있어. 이제 약수, 야, 72 약수 전부 다 곱해봐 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야. 처음과 끝, 뭐 1, 72, 2, 36 이렇게 다 안 쓰더라도 곱하면 72, 곱하면 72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게 몇 개? 6개인 거 이해됩니까? 요거? 그치? 자, 요게 72에 12개, 두 개씩 짝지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근데 이게 한번 문제가 생겨. 이렇게 이해해버리면 언제 문제가 생기냐면은 약수가 5개면 어떻게 돼? 자, 16 해볼게요. 16은요, 약수를 써보면 1, 16, 2, 8. 문제는 이렇게 돼. 4, 4, 16. 그치? 5개잖아. 그럼 약수를 곱해. 12, 12란다. 16, 16. 이렇게 되잖아. 그치? 요게 문제야. 요거 어떻게 할까? 요게 사실 뭐냐면 여기서부터는 중학생은 이해할 수 없고 대수를 배운 사람만 이해할 수 있어요. 요게 4가 여기에 루트한 거거든. 왜냐하면은 4 곱하기 4가 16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16의 2분의 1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됐지? 자, 그러면 16 곱하기 16 곱하기 얘 이렇게 돼. 자, 16이 두 번에다가 16이 2분의 1도 곱해져서 16에 얼마가 됩니까? 입니다. 요거 이렇게. 자, 이걸 보면요. 또 결론이 뭘까요? 결론이. 이거 16 약수가 몇 개야? 5개지, 5개. 5개인데 여기 그대로 2 나눠서 16에다 붙였지? 아까도 똑같아. 72는 약수가 몇 개야? 12개지? 여기 밑에 2 나눠서 지수에다 붙였지? 그러니까 전부 다 이렇게 하라는 소리야. 전부 다. 약수의 개수 나누기 2를 지수에다 붙이면 모든 약수의 곱이 된다고. 자, 요건 좀 대수를 이해해야 돼. 여기 왜 이렇게 약수 5개 나누기 2에서 16에다 붙인 게 이 약수 전체의 곱. 곱. 네?